전라남도가 생활 밀착형 시책을 잇따라 선보이고 있습니다. 전라남도는 지난 1일부터 섬주민 1,000원 여객선 사업을 전 항로에 도입해 섬주민 4만 9천여 명이 거주지 관내에서 1,000원만 내고 여객선을 이용할 수 있도록 했습니다. 이에 앞서 전라남도는 지난해부터 전국 최초로 농어민 공익수당을 지급한 데 이어 사회초년생에게 전 월세비를 지원하고 아이 키우기 좋은 환경 조성에 다양한 필요한 지원책도 내놓고 있습니다. 전라남도가 추진하고 있는 새천년 인재육성 프로젝트에 대한 기탁금이 크게 늘었습니다. 전라남도는 인재육성 프로젝트 장학금 기탁액이 첫 해인 지난 2019년 2억 8천여만 원에서 지난해 40억 원으로 급증한 데 이어 올 들어서도 현재까지 26억 원에 육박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. 전라남도는 다양한 분야의 재능 있는 인재가 안정적으로 성장할 수 있도록 민선 7기의 핵심 시책으로 새천년 인재육성 프로젝트를 도입해 지난 2019년부터 지금까지 지역인재 4,600여 명을 지원했습니다. 오늘 새벽 0시 20분쯤 목포시 산정동의 한 아파트 12층 집에서 불이 나 30분 만에 진화됐습니다. 이 불로 집안에 있던 81살 김모 씨가 온몸에 화상을 입었고 부인 76살 박모 씨는 연기를 흡입해 병원으로 옮겨졌습니다. 경찰과 소방당국은 작은 방에서 불이 났다는 신고 내용을 토대로 정확한 화재 원인을 조사하고 있습니다.